안녕, 안녕하십니까. 정보관리팀 이서영 수습기간 보고서 발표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로는 수습기간 주요 업무 내용, 업무를 배우면서 어려웠던 점과 어떤 부분이 발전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목표 및 다짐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수습기간 주요 업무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월 팔일 첫 출근으로 오 일간 신입사원 교육을 받았습니다. 섹션별 표기법과 액세스 프로그램 소개, 업체 광고 관리법과 녹취 활용 전화 응대 기법 등 교육이 있었습니다. 액세스 프로그램을 보면서 처음에는 어려워 보여 언제쯤 익숙해질까 막연한, 막연한 두려움도 있었지만 일 대일 실전 응대에 돌입하면서 프로그램을 조금씩 활용하다 보니 금세 익힐 수 있었습니다. 아파트 직배를 하면서 우리가 만드는 교차로 신문을 직접 배부를 통해 고객님들과 지역 정보를 나눌 수 있다는 것에 뿌듯했으며 더 나아가 다양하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손수레 배부 체험을 통해 원주 지역에 지리적으로 약했던 저에게 지나다니면서 보았던 큰 길가와 작은 골목 사이사이 숨어있던 상가들끼리까지 배부를 통해 익힐 수 있었고, 배부 이후 배부한 위치를, 위치를 문의주시는 고객님들께 어느 정도 안내해 드릴 수 있다는 자신감도 가졌습니다. 손수레 배부 중에 약국 안에 비치되어 있는 교차로 신문을 교체하러 들어갔었는데 약국 사장님께서 신입사원이냐고 물어보셨습니다. 다정하게 묻는 약국 사장님의 한마디에 시민과 교차로가 긍정적인 느낌을 공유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교차로 신문의 인지도와 많은 고객님들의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구나 생각하며 더 열심히 배워야겠다 다짐도 했습니다. 시월 이십이일 정보관리팀 워크숍이 있었습니다. 워크숍을 통해 교차로 내부 흐름을 알 수 있었으며 조금은 다른 환경에서 근무하다 보니 다양한 좋은 의견들이 많아서 정말 저에게는 유익하고 도움이 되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작은 바람이지만 더 열심히 배워서 다음 워크숍에는 좋은 아이디어 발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업무를 배우면서 어려웠던 점과 어떤 부분이 발전했는지 말씀드릴까 합니다. 제일 힘들었던 건 익숙하지 않은 용어들이었습니다. 처음 부동산 줄광고를 숙독하면서 상가 매매와 전단 매매, 임야, 택지 등 표기법에 대한 것이 특히나 어려웠습니다. 한 번은 처음 들어보는 용어에 반복해서 되묻기만 한 적이 있었는데 고객님이 다른 분을 바꿔달라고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부동산 업체를 상담하고 수정건을 고치면서 어려운 부동산 용어에 대해서 숙지할 수 있었고, 전화 상담을 많이 받아볼수록 다양한 고객님들을 접할 수 있어서 조금씩 업무 능력이 향상되는 것 같아 제 스스로 뿌듯했습니다. 선배님들과 팀장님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더 열심히 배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앞으로의 저의 목표는 개인 목표를, 개인 목표액을 달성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생소한 용어들의 습득과 고객님들의 말을 정확히 듣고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입니다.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라. 이것은 능수능란한 상담을 통한 고객과의 정보 공유라고 생각하며 그러기 위해 더 적극적인 자세로 부족한 부분 배, 부족한 부분을 배워 교차로에 이익되는 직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삼 개월이란 시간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삼 개월 전 떨리는 마음을 이 장소에서 자기소개를 하던 제가 생각나는데요. 사회생활을 처음 시작하는 저에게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조언과 격려를 해주신 모든 직원분들께 정말 감사합니다. 어떠한 어려운 일이 있어도 꿋꿋하게 버텨내는 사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